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니입니다.
안녕하세요, Canadian Bassman입니다.
야, 잘 지냈어요? 아, 아, 고기 못 잡아서.
아니요, 못 지냈어요. 아, 그때 한 마리 잡았죠.
아, 아, 한 마리?
이- 작, 지난주에. 네.
잡은 게 어디야? 오늘 여기가 어디냐면은요, 대청호입니다. 대청호. 자, 오늘은 특별하게 가운데 자리가 하나 비어 있어요.
네.
투맨쇼 처음으로 특별한 손님을, 게스트죠.
네.
제가 개인적으로 이 대청호에 좀 자주 왔잖아요.
그렇죠.
예, 대청호에 진짜
형 여기 와서 살아요, 그냥. 아,
제가 대청호에 자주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멋진 손맛, 그죠? 예, 정말 다양한 포인트.
그렇죠, 그렇죠.
최근에 어, 그래도 저에게 좀 도움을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예, 어, 그분을 한번 특별히, 예, 시간이 오늘 너무 딱 맞아가지고 한번 모시게 됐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게스트분 모셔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한번 제가 소개를 멋있게 한번 해볼까요?
가시죠.
대청호의 아들, <laughs> 대청호의 인간 어탐기, 우리 배스파인더님. 와, 와주세요.
아,
아, 나, 아, 배스파인더님.
아유, 반갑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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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악수 한번. 네, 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배스파인더입니다. 예.
네. 야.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배스파인더님과 함께 셋이서 오늘 투맨쇼를 좀 진행을 할 건데요. 편하게.
네.
예, 눈동자가 갈 곳을 잃었어. <laughs> 일단은 어, 제가 우리가 이제 배스파인더님을 모신 이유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 이유가 바로 대청호에 거의 낚시를 매일 하다시피, 예, 매일 하다시피, 예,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네네네.
대청호에서 낚시를 얼마나 했는지.
저 대청호는 한, 한 오 년, 육 년 된 것 같아요.
네. 아, 육 년 차.
올해로 육 년 차 된 것 같고요. 예.
네.
그 오래된 건 아닌데, 어떻게 보면 오래된 건 아닌데, 원래 제가 대전에서 안 살았었거든요.
네. 네.
어,
아, 네.
원래 아산, 학교 학생 때부터 아산에서 이제 본가가 있어가지고 아산에 있다가
아, 음,
네.
대청호라는 필드가 너무 가보는 게 소원이었어요.
네.
한, 한때는.
아, 뭐 해외 원정 소원 이것도 아니고, <laughs> 아니 무슨 대청호가 소원이야.
예. <laughs> 아, 그러니까 댐에서 낚시하는 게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아, 예.
깨끗한 물에서 이제 낚시를 한다는 게 좀
어, 네. 네.
음.
맨날 수로 막 이런 데서 하다가
어, 그럼.
아, 그렇지. 충남은 좀 그렇죠.
예, 제가 예, 충남권에 있어가지고
예. 물이 좀 더러워요, 그쪽이.
어, 그렇구나.
예,
아, 그래?
예.
맞아요.
충남 지역분 욕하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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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어? 아니 물이 더럽다라니 이 사람이 말을 이상하게.
물이 탁하다고.
예. 아, 수질이 약간 조금 탁한, 그렇게 얘기해야지.
예, 탁하다고. 예.
물이 더러워 이러면은 충남 지역 분들 지금 이거 보시면은 어? 테러 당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배스파인더님이 대청호에 굉장히 많이 자주 오시는 걸로 알고 있고, 최근에도 일주일 내내, 그죠?
네,
네, 어, 정말 대단한 낚시 열정. 어, 어떻게 보면 할 일이 없는 거 아닌가. <laughs> 뭐 하는 사람인가. 예.
예,
일단은 배스파인더님이 최근에 다녔었고, 어제까지만 해도 이제 우리 베서맨이랑 저랑 온다는 이야기를 해서 배스파인더님이 너무 고맙게도 또 어제도 와서 상황을 본다고 대청호를 한 바퀴 또 둘러보셨대요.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날짜가 칠월 십오일입니다. 어제 조금 다녀본 좀 대청호 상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예.
아, 사실 그저께부터 월, 화 이렇게 갔었는데요.
예. 네.
월요일은 이제 비가 이제 막 전날 밤에 막 온 시점이라 낚시하면서 월요일은 어 그냥 서 있으면은 한 오 분 있으면은 발목이 찰 정도였어요.
예. 예. 어.
되게 빠르게 수위가 오른 상태에서 샘물 유입거에서 했는데 그때는 좀 활발했어요.
예.
입질이.
어, 네네네.
덩어리들도 막 많고 이랬는데 근데 다음날 또 가보니까 물이 완전 뒤바뀌어 있는 거예요.
네네네. 네. 아, 이게 하루하루마다 포인트가 비가 오기 때문에, 예, 바뀌어가지고, 어,
완전 뭐 흙탕물이고 뭐. 예.
맞아요, 맞아요.
그렇군요.
그래서 어제는 뭐 꽝 쳤죠.
음. 꽝 쳤.
예.
야, 제가 볼 때는 배스파인더님처럼 대청호에서 한번 낚시를 조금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거예요. 대청호에서 좀 괜찮은 채비, 예, 아, 요거 괜찮다. 뭐 소개해 줄 만한 거.
솔직히 답은 없어요.
아, 아, 솔직하게 얘기해요. 솔직하게.
예, 예, 솔직하게.
지금 이거는 솔직하게 얘기해 주면 좋아요.
네.
답은 없다.
솔직히 댐 낚시에서 채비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른 느낌이라 뭐 어딜 가든 다
음. 음.
네, 패턴을
그렇죠.
어, 어,
찾아야죠. 네.
예, 예.
그렇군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 제가 잘 쓰는 채비 중에서는 그냥 하드 베이트는 좀 잘 안 먹히는 필드다.
네. 네.
일단은.
아, 어, 하드 베이트는.
예, 제 경험상으로는.
아, 본인 경험상.
예.
네, 이거는 이제 오해하지 말고 들으시고, 배스파인더님 경험상 하드 베이트는 좀 잘 안 먹히고 웜 위주로.
네.
소프트 베이트.
네, 네. 네, 네.
예, 소프트 베이트 중에서 그러면은 조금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어, 일단은 뭐 가장 많이들 쓰시는 wacky rig나 네꼬 리그는 뭐 어딜 가든 뭐 wacky나 네꼬 뭐 이렇게 난창거리는 그런 액션.
음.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되게 좀 가볍고 좀 섬세한, 예,
네, 네.
음, 약간 finesse 쪽으로 좀
그런 형태.
네, 예, 예.
강하다.
어, finesse 쪽으로.
그러면 배스파인더님은 낚시는 언제부터 하셨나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했으니까
오, 고등학교?
고등학교요?
시, 십삼 년 된 것 같아요.
어, 어, 나이가 그럼 좀 있으시네요.
예, 서른한 살.
어, 서른하나? 야, 거짓말하지 마요. <laughs> 낚시 되게 오래 하신 선배님이네, 그러면.
아,
어, 네.
아, 아니, 근데 만년 초보입니다.
아, 만년 초보요. 이게 보면은 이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이 되게 겸손하셔. 오늘 함께 투맨쇼 같이 하는데, 원래 저희 투맨쇼가 사실 이제 베서맨이
네.
그렇죠.
유튜버 분들 아, 자료를 모아서 또 이렇게 또 이야기하는 시간인 거 알고 계시죠? 보셨죠?
예, 예, 그럼요.
예, 그래서 일단은 또 차근차근히 또 이야기를 해보고,
예.
네.
일단 우리 베서맨 또 준비해왔으니까 일주일 동안, 예, 한번, 예, 음, 음, 음.
일주일 동안 제가 또, 또 많이 봤죠? 네네네네네. 그리고 열심히 다니신 분, 네네.
아니, 말 나온 김에 또 궁금한 게 있는데, 배스파인더님도 유튜버 영상 많이 보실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네, 많이 봐요. 예.
예, 그 중에서 좀 잘 보는 좀 채널이 있어요? 좋아하는 채널?
좋아하는 채널, 그렇죠.
예.
아, 씨.
아,
아, 다 일단 일, 일단 기, 기본적으로 두 분 거는
<laughs> 아, 왜 그래? 아, 아,
아,
정말 자주 봐요.
아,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 고마워. 아, 아니, 그 좋아하는 채널 조금 낚시 잘하시고 요분 스타일이 또 내 스타일 약간 비슷하다.
기본적으로. 네.
좀 자주 보는 채널.
위배스님.
아, 위배스.
아, 위배스님 엄청, 위배스님 되게 좋아하시겠다. <laughs> 위배스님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에? 아, 위배스님.
아,
네, 위배스님.
아, 낚시 잘하시지.
네, 네, 네.
정말 잘하세요. 그러니까 제보 받아서 가시는데도 처음 가는 필드인데도 다 잡으시니까.
그러, 난 그게 너무 신기한 거야. 어. 그게 너무 신기한 거야.
어, 그렇지.
어디 가주세요 해서 갔어.
맞아요.
다 잡잖아.
맞아요. 그리고 약간 사이즈 있는 놈들을 잘 잡고.
어, 어. 음, 음.
예.
아, 위배스님 여기서 또 한 건 하시네. 야, 기분 좋으시겠습니다, 위배스님. 또 위배스님 말고는 한 분 더 뽑자면.
그리고 그 불꽃 스피, 스키핑 만고대마.
아, 마왕형.
마왕이 형, 아.
야. <laughs> 야, 마왕형 대박인데.
그렇죠.
어, 또 이게 아는 분이 나오니까. 스키핑 혹시 하실 줄 아세요?
제가 유일하게 제일 못하는 게 스키핑이에요.
어. 아, 그래서 마왕형 거를
저는 형도 이제 못 하잖아요.
요새 <laughs> 아 요새 스키핑 연습을 안 했더니 마왕형한테 배운 거 아시죠?
예, 예, 봤어요.
봤 보였어요.
예.
마왕형한테 안 되겠네. 마, 데리고 마왕형한테 가야겠다. 어, 그래도 이제 배스파인더님 유튜버 분들 꽤 보고 계시네.
네네네.
혹시 그 여성 angler 분들 거는 안 보세요? <laughs> 여성 angler.
어, 보죠.
아, 누구 거?
예.
누구 거?
뭐 다 봐요.
아, 다 봐요? 아.
<laughs>
네네. 이번 주도 예, 꽤 많이 나왔습니다.
네.
백, 백이십사.
많이 나왔어요? 네. 음.
그래서 아, 아직까지는 약간 조금 약간 좀 축소돼 있는 느낌이 들어요.
음. 아니, 백야지 말 나온 김에 차에서 이야기했는데 백야지 정보 좀 주세요.
근데 네네.
거기 메기를 풀어놨다며요?
네, 메기를 풀어놔서 그래서 지금도 이제 비건티비는 이제 마리수로 메기를 하셨어요.
음.
다섯 마리인가 뭐 이랬을 거예요.
음.
네.
음.
아, 백야지 이번 년이 약간 조금 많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예, 조금 마리수가 많이 줄인 거, 줄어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잘 안 잡히고 애들이 잘 안 붙어 있고.
네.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백야지 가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래도 전 갑니다.
<laughs> 아, 이상하게 백야지를 너무 좋아해.
아, 제가 진짜 말씀드리면 진짜 백야지 진짜 잘 나온 날 사십오 수.
어. 아. 와. 사십오 마리 하루에.
사십오 마리 하루에.
야. 아니, 최대한 배스파인더님 혹시 최대 많이 잡은 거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한 열다섯 마리 정도.
열다섯. 어디서?
예. 대청호에서.
대청호에서.
예.
어, 몇 시간?
한 열 시간.
오.
<laughs>
아니, 사십오 마리를 했다라는 게 백야지 몇 시간 정도에서?
네. 네네네. 아침에 가서 이제 오후까지 저녁까지 하루 종일 해서.
어. 오, 거의 뭐 하루 종일 해서? 어, 그래도 꽤 조황이 엄청 좋은 건데?
네. 그, 그때는 이제 아침에 가면 캐스트마다 나오고, 그다음에 좀 축소했을 때 잠깐 한숨 자고, 이제 오후 피딩을 다, 다시 봤는데 아마 삼십 마리 바로 하고, 그 다음에 어, 저녁에 다 열다섯 마리 이런 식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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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본인 자랑하는 거네.
그렇죠.
어, 알았습니다.
<laughs> 사장님이 이제 손맛을, 손맛을 보라고 해서 이제 메기를 일 점 오인가 일 톤을 풀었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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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톤?
네.
와, 엄청나구나.
엄청 많이.
메기를 저는 잡아본 적이 없. 메기 잡아본 적 있어요?
아니요, 저도 한 번도.
어.
아,
아, 진짜?
예.
어, only 배스 거의 뭐.
뭐 배스 가물치 뭐, 뭐
가물치.
어.
다른 뭐 어종들은 잡아봤는데 메기는 아직 한 번도.
어. 어.
네, 가을소풍님이 이제 이벤트 이제 당첨을 했고,
예. 예. 당첨이 안 됐죠?
저도 안 됐습니다.
네, 저도 안 됐고.
<laughs> 빅베이트, 아, 아깝다.
아, 어떻게 빅 베이트 하나 좀 받을까 했는데, 예, 이제 뭐 공정하게 한 거니까 랜덤으로 추첨한 거니까 그죠?
그렇죠.
예, 예.
아쉽죠. 네.
아무튼 뭐 가을 소풍님 뭐 이벤트 잘 진행된 것 같아서 축하드리고요.
네. 네.
예, 선물 받으신 분들도 축하드립니다.
네, 당첨자 축하드립니다.
네. 음, 앵글러지님 그분도 이제 영어로 하신다라는 분 말하는.
앵글러진. 앵글러진. 아니, 아니요. 한국어로 하시는데, 제 고향 토론토에서 주로 하시는데, 이번에는 나이아가라.
어, 어, 어. 나이아가라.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이제 낚시를 하셨는데, 아,
어. 와.
거기도 돼요?
네.
낚, 낚시를 할 수가 있는
되죠, 되죠, 되죠.
어,
거예요?
아, 되죠, 되죠.
진짜?
가보셨어요?
아니, 폭포에서는 안 되지만,
예, 예,
그 근방에서?
그 들어가는 이제 이게 물이, 흐르는 물이 있고, 이제 나가는 물이 있잖아요.
예. 예.
음.
거기서는 이제 가능해요.
어, 멋있다.
어, 가서 잡아보셨어요?
예. 전 가봤죠. 예.
오.
어, 진짜 가봤어요?
예, 가봤죠.
뭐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laughs> 아, 확인할 길이 있나?
<laughs>
아, 간지 안 간지 어떻게 알아
그런, 그,
네.
우리가.
그렇죠.
어,
예.
네네.
어.
그래서 가서 이제 그 찌단 손맛을 보셨는데요.
<laughs>
네.
배스는 아니었어요.
뭐가 나왔어?
뭐,
이제 캐나다의, 어, 캐나다 북미에 있는, 어, freshwater drum이라고, 다른 이름은 이제 sheepshead.
예. 어, 예. <laughs> 뭐라고?
양머리, sheepshead.
아,
아, 아, sheep's head.
예, sheepshead.
아, sheep head.
끊어서,
예,
아, sheep.
끊어서.
아, 아, 예, 예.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면요. 사진을 보여드리면.
깜짝 놀랐네. 나 욕하는 줄 알았잖아.
<laughs>
엄청 크네.
와, 이거 한번 보여줘요. 어, 한번 보여줘. 오늘 특별히 유튜브 내용은 유튜브 내용은 요 정도로 하고 특별히 또 오늘 게스트 모셨으니까 우리 배스파인더님이랑 좀 이야기를 좀 많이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렇죠.
예. 최근에 제가 본 영상 그래도 조회수가 엄청 나온 거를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어디죠? 귀신골.
귀신골.
그쵸. 귀신골 영상이 그쵸? 엄청 말이 많아요.
예. 저 진짜. <laughs>
<laughs> 댓글 거의 저도 다 훑어봤는데
예.
네.
예, 호불호가 굉장히 갈려요. 거기서 지금 우리 배스파인더님이 런커를 연속으로 세 마리를 했잖아요.
아, 그치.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거든요, 저도.
네네네.
예, 그런데 이제 어, 많은 분들이 예, 뭐 그냥 솔직하게 예, 악플이 조금 몇, 몇 개, 악플 아닌 악플, 그죠?
네네.
아, 악플은
예.
악플은 아니지, 그치.
아니죠. 예, 예.
아, 그래요? 뭐 관심의 댓글인가요?
그, 그쵸.
아, 관심의 댓글이라 보시고.
예. 그냥 그 걱정과 우려죠.
아, 보니까 약간 밑에 다크서클이 <laughs> 좀 많이 있는.
예.
저도 그 영상 보고 이제 그 댓글을 달아서 이제 그냥 정보 좀 얻어 얻어 갔잖아요.
어.
예.
예.
아, 연락했어요?
아, 댓글로
아, 댓글로?
네, 댓글로
어, 어,
물어보셨어요.
이제 약간 좀
어.
예.
정보도 받고 이제 이미 저는 어느 정도 찾아서 가긴 했지만 아, 확 확인차 또 이제 이제 댓글로 이제 친절하게 주셨잖아요.
음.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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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가서 꽝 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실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어,
상황마다 포인트가 계속 바뀌니까 많이 잡았다고 해서 가서 또 많이 잡을 확률이 없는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예.
그리고 그, 그 제가 갔을 때랑 이제 서- 영상의 상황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제가 새벽 두 시에 일어나서 네 시 반까지 도착해가지고 갔습니다!
아니, 저번에 안 그래도
예.
네.
그 투맨, 투맨쇼 저번에
네네네네.
예.
말씀 언급을 하셨잖아요. 그 직거로 가셨었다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 가셨다고 했는데 그 뒤에 얘기를 안
아,
아,
하시고
영상,
예.
딱 편집이 되는 것 같으니까.
아,
아까도 뭐 배스파인더님이 이야기를 하셨지만 상황이 다 틀리는 거기 때문에 대청호에 뭔가 딱히 뭔가 잘 먹히는 채비는 뭐 그죠?
맞아요.
예, 없는 거기 때문에. 예.
저도 아니 그날 도착해서 사실 딱 수위 보고 아, 없겠다.
예. 네. 아.
그래서 그냥 쭉 들어갔어요.
어.
그 직벽까지.
예.
근데 거기 조금 하다가 아, 안 되겠다 해서 이제 이동을 했죠.
예. 내가 볼 때는 못 잡은 이유는 그건 것 같아.
뭐요?
실력이 없어서. <laughs> 자, 갑자기 자리가 바뀌었어요.
네, 빨리 해.
그죠? <laughs> 거기 건물에서 지금 무슨 간담회를 한다고 해가지고 그나마 지금 비가 안 와가지고 아, 다시 촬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예. 일단은 아까 이제 뭐 배스파인더님 나쁜 남편 티비 이야기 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나쁜 남편 티비님 이제 평일에 일하시고 나쁜 남편 티비님도 이제 대청호 가서 자주 낚시하시고 특히 야습 많이 하잖아.
음. 야습도 많이 하시죠. 예.
예, 야습 많이 하시고 네. 계시고. 야습 해본 적 있어요?
예.
어.
대청호에서 한번 해봤는데 막 뒤에 막 산에 막 짐승 소리 막 뭐, 뭐 돌아다니고 이래가지고.
예. 어. 혼자?
예, 예, 혼자.
와.
아, 그래서 너무 <laughs> 이건 아니다 싶어서 뭐, 뭐, 뭐 자꾸 막 뭐 뒤에서 막 울음소리 들리고 막 이러니까.
야, 대... 어. 어, 그렇지, 무섭지.
예.
아, 그래도 자주 가는 데서 야습하셨을 거 아니에요.
무섭죠, 무섭죠.
그렇죠.
배스파인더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유튜브를 하고 계시고, 그죠?
아, 그래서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약간 힘든 점.
네. 음, 아, 힘든 점 유튜브 하면서, 배스 유튜브 하면서 힘든 점.
네.
힘든 거는 일단 아, 체력이 생각보다 많이 요해요.
네. 네.
거의 잡아야 뭘 올리니까.
아, 그렇죠.
내가 볼 때는 이 배스 낚시 유튜버 분들은 프로 낚시 angler 분들이랑 별반 차이점이 없는 것 같아. <laughs> 무조건 잡아야 되잖아.
예,
그렇죠.
그래야 영상이 나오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아, 형은 안 잡아도 잘 올렸잖아요.
난 그냥 올려. <laughs> 그래도 저번에 고삼 집 보팅한 거 봤잖아요.
맞아요.
예, 예.
꽝 쳤지만 그래도 올렸어요.
그렇지.
예, 어차피 뭐 제 채널 좀 많이 오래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초반에는 뭐 거의 다 꽝이니까 뭐 십 연속 꽝한 적도 그냥 올렸잖아. 예, 뭐 그런 경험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아, 예.
도움도 많이 받고요, 그죠? 음,
근데 그런 꽝을 쳐봐야지 경험이 있고 극복을 해야지만이, 예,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배스를 만날 수 있는 거니까. 혹시 이게 배스 낚시하다가 좀 위험할 뻔한 순간이라던가 조금.
네.
예.
아, 일단 솔직히 뭐 보팅으로만 갈 수 있는 곳인데
예.
음,
욕심내가지고 절벽을 탄 적이 있어요, 한번.
어.
아,
야, 이 사람 위험한 사람이네.
예. <laughs>
<laughs> 아, 이거 생명, 생명은 하나인데 위험한 분이네.
아,
절벽을 탔다고요?
예, 예.
어,
그때 비 오는 날 절벽 타서
예.
아, 비 오는 날 더 위험한데요?
진짜 미쳤었죠, 그때는.
어,
와.
그때 진짜 막 잡아야겠다 막 이 생각밖에 안 해가지고, 왜냐면 눈앞에 막
예.
네,
비 오니까 활성도가 좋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막 서- 반대편에서 막 떼피딩 하니까 눈 돌아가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아, 나 저건 잡아야겠다.
어.
근데 사거리는 비거리는 안 나오고 그래서 갔죠 그냥.
예. 야, 가서 잡으, 잡았었어.
아, 잡았어요?
예, 런, 아, 런컬 아니고 사십구 센티미터짜리 한 마리 딱 잡고
아,
오, 예.
그 잡으니까 이제 버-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아,
아, 이거 내가 미쳤네, 내가 왜, 왜 여기서 이러고 있지 해가지고
다시 나오고, 아,
그러니까, 야, 절벽을, 야.
그 그땐 좀 예, 위험했었죠.
갔는데 꽝 쳤으면 더 이제 <laughs> 지금은 계속 이제 대청호에 이제 계속 포인트를 계속 공개를 하잖아요.
그치. 예.
그리고
네네네.
음.
뭐 욕 먹은 것보다는 약간 조금 뭐지?
음.
호, 불, 불친절한 댓글이 <laughs> 좀 달렸잖아요.
아, 지금 이제 배스맨이
아, 예, 예.
에,
이야기하는 게 그 이제,
예.
앞으로
아,
아, 제가 그 가산천 영상 그 댓글로 이렇게 달았어요, 제 생각을.
계속 공개하실 건지. 네네.
네, 아, 그것도 봤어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물론 최근까지는 뭐 포인트 공개를 이미 다 아시는 곳을 많이 위주로 했어요.
네. 음,
음,
왜냐면 대청호를 잘 모르시는 분들, 초행이신 분들도 가기 좀 편하라고 약간
그렇죠.
음,
그런, 그런 이유로 올렸는데, 이제 약간 개척하는,
음, 음, 음.
음,
제가 포인트를 개척해서, 그러니까 거의 사람들이 잘 안 갔을 것 같은 곳.
음,
탐사를 한다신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탐사를 한다.
네.
음.
이제는 탐사하는 영상 위주로 이제 올리려고 해요.
아,
음.
그러면은 솔직히 포인트 공개한다고 해서 뭐 나쁠 건 없잖아요.
네.
왜냐면은 다 같이 가서 뭐 모든 사람들이 골고루 손맛을 보는 게
그쵸.
그렇지.
저는 그게 좋, 그게 좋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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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같이 손맛 보면 좋죠.
예, 물론 쓰레기는
네.
그쵸.
절대 버리지 아, 말아야죠.
그렇죠.
이게, 아, 이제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인 건데 제가 볼 때는 뭐 이제 뭐 냉장고 포인트라는 개념이 사실은 없는 것 같아요.
없죠.
분명히 음. 내가 탐사를 가서 개척을 했다 하더라도 그 포인트는 누군가 분명히 왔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그쵸.
분명히 뭐 당연히 그러면 안 되겠지만 쓰레기 문제 같은 경우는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네.
사실 어딜 가나 쓰레기는 있는데 일단은 버리지 않는 게 일단은
맞아요. 그렇죠.
음.
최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가방도 바꿔서 가방에도 이제 무조건 쓰레기는 예, 원 봉지라던가 뭐 근데 사실 쓰레기는 없어요.
네네네. 아, 네네. 네.
뭐 물병이라던가 저는 이제 텀블러 갖고 다니니까 뭐 라인 회수 정도 뭐 요 정도.
맞아요.
진짜 절대 쓰레기는 버리지 말고 자연도 훼손하지 말고 재밌게 낚시하면 그 이후에 또 누군가가 또 낚시할 수 있게끔 보존해 주는 게, 예, 그게 또 우리의 또 의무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 저는 그래서 포인트 오픈을 저는 안 하려고요.
네.
혼자 가서 다 잡게?
네. 아,
좋아요.
포인트 공개하는 이유가 뭐 정리를 좀 해보면은 총 세 가지예요.
네. 네.
아까처럼 많은 분들이 손맛을 보는 것.
네네네.
네.
네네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공개를 많이 할, 탐사를 해서 이제 많이 공개를 하면은 오히려 지금 그 유명한 포인트로 몰리는 현상을 좀 완화시킬 수도 있지 않을까.
네. 네.
아,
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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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이제 포인트 선정하는 그 선택의 폭을 넓혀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일단 그 이유가 또 있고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사실 포인트를 제가 공개하는 가장 큰 이유는
네.
가보시면 아시잖아요.
네. 네.
제가 런커 삼 연속 런커 했는데
네.
<laughs> 그렇죠.
가셨는데 못 잡으셨잖아요.
그렇죠.
네.
상황이 늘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쵸, 그쵸.
그렇죠.
의미가 없어요. 포인트
맞아요, 맞아요.
네.
사실은 공개하거나 안 하거나
어.
맞아요.
아, 이건 공감되는 얘기다, 진짜.
사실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네.
사실은
맞아요.
음.
그날 그날 상황이 다르고 저는 그때 천운이 따른 거고
음, 음.
<laughs> 그렇지.
음.
하필 갔는데 사람이 없었던 거고
그렇지. 사람 없.
음.
예전에 갔을 때도 있었어요. 저 제가
네네.
거기 사실 유명하잖아요.
예, 유명해요. 예,
예.
네.
사실은.
음.
그래서 사실 공개, 저도 그래서 고민하다가 아 이거 사실 의미 없겠다.
음.
음, 음.
공개해도 그날 그날 다른 거고
음.
맞아요.
그리고 뭐 저 영, 제 영상 보고 런커 하셨다는 댓글 보면 어, 기분도 되게 좋아요.
음.
아, 그렇죠.
음.
그런, 그런 이제 공유가
음.
네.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치.
그렇죠.
어, 이게 유튜브가 이제 영상을 올리면서 사실 이제 어떤 정보도 드리지만 구독자분들과 어떤 소통,
예.
그렇죠.
네.
커뮤니케이션, 네, 그런 부분에 또 말씀을 주시는 것 같고, 네.
네.
아무튼 뭐 앞으로 쭉, 어, 이제 뭐 탐사 낚시로, 그죠? 활동을 하면서, 어, 좋은 포인트도 오픈도 하시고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손맛을 볼 수 있게끔 하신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어, 일단 그, 그래도 제 생각은 저는 변함없이, 어, 제 영상 <laughs> 제 영상에는 포인트를 오픈하지 않겠다라는 거.
<laughs> 예. 예.
어떻게 패스면은?
아, 아, 저는 말씀드린 것처럼 큰 위치는 알려줄 수 있는데 그거는 제가 이제 소개받았으면 이제 안 되는 것 같고, 예.
네. 네. 음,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웬만하면 저는 약간 큰 문제 없이 약간 말해주긴 해요.
네. 어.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아, 또 이제 비가 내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 젖었어요.
그죠? 비가 내리고 있어서 우리 배스 다 젖었어요?
예.
아, 뭐 이 정도 괜찮잖아요. 뭐 angler 이 정도, 이 정도가
어차피 바지, 바지 벗고 하면 돼요, 그냥.
오늘 팬티만 입고 낚시 그러면 <laughs> 팬티만 입고?
<laughs> 배트맨 입고.
아, 좋아, 좋아. 어, 제가 볼 때는 오늘 배스파인더님과 좀 재미있게 함께 이렇게 처음으로 오늘 게스트를 모시고서는 낚시를 해봤는데 오늘 배스맨 어땠어요?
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예.
어,
다른, 다른 유튜버랑 이제 이렇게 소통할 수 있다는 거가 되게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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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저희들도 이제 경험이 많을 거고, 뭐 여기도 이제 다른 경험이 있을 거고, 이제.
음. 이거 많이 배울 거, 오늘 낚시하면서 대청호 필드 많이 배울 것 같아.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너무 부담이.
아, 부담돼요? 부담되라고.
<laughs> 아, 오늘, 아,
예, 부담되라고. 예.
오늘 꽝 치면 어떡하죠?
큰일 났네, 오늘. 아.
꽝 치면은 오늘 이 영상 안 올리려고. <laughs> 처음이에요. 투맨쇼 첫, 예, 첫 게스트로 오늘 모셔가지고 시간이 진짜 맞아가지고 함께 하기로 했는데 실물로 보니까는 화면이 나.
네.
<laughs> 처음에 배스파인더님 영상 봤을 때 나 대학생인 줄 알았는데 나는 나이가 있으신 거 알고 깜짝 놀랐잖아.
아, 어.
어.
아우.
아, 진짜로요. 동안이세요, 동안.
아유, 아유.
네.
근데 제가 카메라 빨이 잘 안 받아서 그래서 마스크 쓰는 거예요.
음. 아, 아니에요.
아.
우리가 사실 무슨 비주얼 유튜버도 아니고 낚시 이제 유튜버인데 낚시에 대한 정보 뭐
어, 그렇지.
네.
이야기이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뭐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오늘 어떠셨어요?
네.
첫 게스트 진짜로? 예.
아, 잠깐만. 외모에서 이제 얘기를 하면요.
예.
이제 자, 지난주에 이제 악플을 보시면
예. 예.
<laughs> 아니 뭐 악플이라고 봤자 뭐, 뭐 있겠어 했는데 그 핸드폰 딱 보여주셨잖아요.
예. 예.
나 그때 진짜 빵 터졌어요.
너무 웃겼어. 아, 댓글이 더 웃기지 않아요?
아, 아,
댓글? <laughs> 댓글 악플러한테 소통하자고.
그 악플러를 대하는 자세도 아, 아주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아, 어떻게 보면 악플러한테 그거 댓글 달아갖고 조회수 어떻게 또 올리려고 또 들어와라. <laughs> 맞지?
아, 제가 되게 즐겨보는 투맨쇼에 첫, 첫 게스트로 나왔다는 게
아이고. 그러니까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맙습니다.
네.
아우, 저, 제가 더 감사하고 어, 막 영광이고요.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 그리고 너무 긴장을 해서 아, 이렇게 좀 두 분이 또 말씀도 되게 잘하시고 원래 재밌는데 투맨쇼가 아, 제가 게스트로 나와서 좀 이번 거는 재미가
네. 네. 네.
망쳤다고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없을 것
<laughs>
아니, 재밌었어요.
같아서.
그리고 뭐 다음에 또 이제 기회가 되면 또 다시 초대할
어, 그럼요.
아, 예,
같이 같이.
수도 있고요.
예.
아, 그러니까 이번에 알게 됐으니까는 우리 또 대청호 넘어가거나 할 때 같이
네네네.
네네.
낚시하고 평택호도 한번 와요. 평택호 가봤어요?
그 나 가던데 대한리.
아니요. 평택호는 제가 그
어, 아산 계셨으니까 가깝잖아요.
네. 어.
근데 평택호는 아직 한 번도.
아,
어, 평택호 또 괜찮은 포인트 제가 또 어, 있으니까 가는 대한리 포인트.
어, 자주 거의 홈, 홈인가요?
예?
음,
홈필드신 거예요?
예, 자주 갔었죠. 대청호 오기 전까지는
음.
어,
어, 거기 평택호 대한리 포인트라고 자주 갔었죠, 저는.
어,
예.
고삼지는 가보셨어요?
아니요. 그러니까 경기도권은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가지 마. 가지 마, 고삼지. <laughs> 가지 마.
<laughs> 제가 제대로 힘든 낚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씨 보팅. 예. 아.
아, 거기 그 헬삼지라고 소문 자자하던데.
<laughs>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투맨쇼 오늘 영상도 굉장히 재미있게 야외에서 비 맞으면서 네, 촬영을 했습니다.
네.
어, 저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고요. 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재미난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함께 시청자분들과 소통하면서 영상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영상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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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